사랑하는 은혜의동산교회 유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지난 한 주도 잘 보냈나요? 이번 주부터 이렇게 또다시 온라인 예배로 드리게 됐어요. 음, 지난주에도 간사님이 예배 시간에 이야기했었는데요. 이 모든 상황을 하나님께서는 절대 모르고 계시지 않으세요. 이 모든 상황을 알고 계신 하나님께서 우리가 우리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기다리고 계신답니다. 그럼 우리 친구들 오늘도 마음을 다잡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 드리기로 간사님하고 약속할 수 있겠지요? 자, 그럼 오늘도 행복하고 기쁜 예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백성을 위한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누가복음 이 장 십 절 말씀. 아멘.
어, 여러분, 큰일 났어요. 저쪽에 보니 도둑이 들었지 뭐예요. 우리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맞아요. 어서 빨리 일일이에 전화해야 해요. 그렇게 경찰서로 전화를 하면 누가 올까요? 맞아요. 삐요, 삐요, 삐요. 경찰차가 쌩 하고 달려와서 문제를 해결해 줄 거예요. 자, 어? 어떡해요? 산에 불이 났어요. 어디로 연락해야 하나요? 맞아요. 어서 빨리 일일구로 전화해야 해요. 소방서로 전화하면 또 소방차, 불자동차 아저씨들이 엥 하고 달려오셔서 불을 꺼주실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를 도와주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 계세요. 그분은 누구실까요? 우리 오늘의 말씀 함께 읽어보며 그 답을 성경에서 찾아보도록 할게요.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 말씀. 아멘. 우리 오늘의 말씀을 들으며 그 이야기를 자세히 알아보도록 해요. 여기 있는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여리고에 살고 있는 삭개오라는 사람이에요. 삭개오는 많은 사람들에게 돈을 걷어서 왕에게 가져다 주는 일을 하는 세리라는 사람이에요. 그 일을 아주 열심히 해서 세리 중에 최고, 세리장이 된 사람이지요. 그런데 삭개오는 자기가 원래 받아야 하는 돈보다 더 많은 돈을 사람들에게서 받았어요. 이런 일을 하는 삭개오를 사람들은 좋아했을까요? 싫어했을까요? 맞아요. 아주 싫어했어요. 그리고 어느 날 삭개오가 살고 있는 여리고라는 도시에 예수님께서 오신다는 소식이 들려왔어요. 그리고 아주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기 위해서 예수님께로 모여들었지요. 그 이야기를 들은 삭개오는 궁금했어요. 예수님은 과연 어떤 분이실까? 나도 만나볼 수 있을까? 그래서 삭개오도 예수님이 계신 곳으로 가보았지요. 그런데 키가 조금 작았던 삭개오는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있는 예수님이 아무리 노력해도 보이지 않았어요. 삭개오는 곰곰이 생각하다가 한 가지 방법이 떠올랐어요. 그래, 아주 높은 나무에 올라가면 되겠다. 거기에 올라가서 예수님을 기다려야겠어. 하고 생각했지요. 그래서 뿅! 맞아요. 삭개오는 나무 위로 올라가서 예수님을 기다렸어요. 그리고 잠시 뒤에 예수님께서 삭개오가 올라가 있는 바로 그 나무 아래로 지나가셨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삭개오야, 어서 내려오라. 나와 함께 너희 집으로 가자.
삭개오는 깜짝 놀랐어요. 지금까지 다른 사람들은 삭개오를 저 나쁜 사람 미워하기만 했거든요. 그런데 처음 만난 예수님께서 다정하게 삭개오의 이름도 불러주시고 함께 가겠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삭개오는 이분은 정말 하나님이실지도 몰라. 내 이름도 알고 계시고 나도 사랑해 주시잖아 하고 두근두근 하는 마음을 가지게 되었답니다.
하지만 그 동네에 살고 있던 사람들은 그렇지 않았어요. 아니, 왜 예수님은 죄인 삭개오의 집으로 들어가시는 거야? 예수님과 함께 집으로 돌아간 삭개오는 예수님께 말씀드렸어요. 예수님, 사실 저는 죄를 아주 많이 지은 나쁜 사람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만나고 보니 저는 알았어요. 제가 지은 죄를 회개합니다. 저의 재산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 사용하겠어요. 그리고 제가 거짓말로 해서 많이 모은 돈은 훨씬 더 많이 갚아주겠습니다. 삭개오는 삭개오의 죄를 진심으로 잘못했다고 여기고 예수님께 그 죄를 고백했어요. 뿐만 아니라 자신이 지은 죄에 책임도 지기로 했지요. 그런 삭개오에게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삭개오야, 너는 이제 하나님의 자녀란다. 오늘 너희 집에 구원이 찾아왔단다.
예수님은 삭개오를 용서하시고 구원해 주시기로 하신 거예요. 그리고는 또 말씀하셨지요.
내가 세상에 온 것은 죄인을 찾아 구원하기 위해서란다.
예수님은 삭개오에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를 말씀해 주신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왜 삭개오를 찾아가셨을까요? 왜 삭개오의 이름을 불러주셨을까요? 왜 삭개오의 집에 함께 가셨을까요? 맞아요. 바로 삭개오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였어요. 예수님께서는 죄인들을 구원해 주시려고 하나님을 모른 척하며 살고 있는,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살고 있는 죄인들을 구원하러 이 땅에 오신 거랍니다. 때로는 엄마 아빠 말을 듣지 않기도 하고요. 때로는 친구들이나 언니 오빠들, 동생들을 미워하기도 해요. 이렇게 여러 가지 죄를 지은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 친구들, 이번 달은 예수님의 생일을 기념하는, 예수님의 생일을 축하드리는 성탄절이 있는 달이에요. 성탄절의 주인공은 누구신가요? 맞아요. 바로 예수님이시지요. 우리의 죄를 위해 우리가 하나님과 멀어지는 것을 더 이상 마음 아파 볼 수 없으셨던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이 땅에 내려오신 것을 기념하는 날이에요.
성탄절의 주인공은 산타클로스도 아니고 눈도 아니에요. 물론 선물도 아니지요. 우리의 마음을 다해 예수님의 생일을 기억하고 감사드리는 우리 유아부 친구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예수님께서 삭개오를 만나주셨을 때 삭개오가 죄를 회개하고 그 죄를 용서받았던 것처럼 우리도 매일매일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시는 일들에 대해서 잘 생각해보고 하나님께 그 죄들을 말씀드리고 용서를 구하는 거예요. 할 수 있겠지요? 그럼 간사님 따라서 한번 외쳐보도록 할게요. 예수님은 죄인들을 구원하러 오셨어요. 잘했어요. 우리를 구원하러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 우리 함께 기도하기로 해요. 하나님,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의 오심을 기뻐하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천이십일 년도 이교구와 선교국을 담당하게 되신 신영태 목사님의 축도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유아부 친구들 같이 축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위로, 교통 충만하심이 주님을 너무나 사랑하는 우리 유아부 아이들 머리 가운데, 그 가정 가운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사랑하는 은혜의동산교회 유아부 친구들, 오늘도 함께 예배해 주어서 정말 고마워요. 우리 친구들 비록 얼굴을 맞대고 함께 예배할 수 없지만 그래도 우리 친구들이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예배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예배를 가장 기쁘게 받으신답니다. 언제나 어디서나 우리 친구들이 가장 멋진 예배자가 되기를 간사님도 기도할게요. 우리 한 주일 동안 죄인을 구원하러 오셨던 예수님을 꼭꼭 기억하고 그 예수님에 대한 사랑을 꼭꼭 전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럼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